어, 오늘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어제 오늘 날씨가 아주 더울 것 같습니다. 어제도 날씨가 참 더웠는데 오늘도 날씨가 덥다 그럽니다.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좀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고 또 운동도 하시고 하면 우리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는 본문 말씀을 읽어드리진 않겠습니다. 읽는 거는 개인적으로 하시고 그냥 바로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신명기 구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 안에 보시면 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십계명을 받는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어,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신 것은 오 장에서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했던지 신명기에서는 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특별히 이 십계명은 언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면서 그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냥 축복하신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해서 그들을 축복하신 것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의 계명을 주시면서 너희가 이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내가 복을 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우리 우리 모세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앞에 이 언약의 돌판, 십계명을 받는 장면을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구 장 십 절에 구 장 구 절부터 보시면요. 그때 내가 돌판들 곧 하나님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어, 모세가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십계명, 그 십계명을 언약의 돌판이라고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돌판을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으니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한 것이요. 이 돌판, 이 두 가지 돌판을 받았는, 두 종류, 두 개의 돌판을 받았는데 이 돌판에 쓰여진 글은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쓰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신 게 아니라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는 직접 손으로 쓰셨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십 절 하반절에 보시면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호렙산으로 부르시죠. 그리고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또 어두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그리고 백성이 두려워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임재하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하신 내용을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쓰셨다고, 그래서 그 이름을 언약의 돌판이라고 지었다고 모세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그 교훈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아, 우리 성도 여러분, 아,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 이 말씀대로 살기만 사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안식일을 지키고 부모를 공경하고, 예, 또 살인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이웃의 것을 탐내지 않고 그렇게 사는 이 삶, 이 말씀을 지키고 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돌, 이 돌판을 그냥 돌판이라고 말하지 않고 언약의 돌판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신 게 아니라 이것을 지키면 내가 이것을 보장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번성케 하는 복, 또 하나님의 인애의 복, 그 복을 나의 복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의 말씀, 특별히 십계명을 생명처럼 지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에 보면 굉장히 복잡한 그 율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율법이라는 것은 거의 모두가 다 이 십계명에서 파생되어져 간 것입니다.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만 섬겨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 일계명을 파생해서요. 그 일계명을 여러 가지로 설명하면서 다른 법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십계명만 아시면, 이 십계명만 잘 아시면, 그러면 이 말씀대로 살기만 하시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십계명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계명부터 사 계명, 오 계명부터 십 계명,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섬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게 율법의 전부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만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시고 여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에게 지금 사십 일 동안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산 밑에 있는 백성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백성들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요?
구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사십 주 사십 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여기서도 언약의 돌판, 두 돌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모세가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호렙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백성들이 밑에서 기다리다 기다리다 사십 일이 되어 가니까 이 사람들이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모세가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론에게 부탁해서 자기들이 명령하는 대로 송아지를 만들어냅니다. 그 송아지를 만들어서 자기들의 신이라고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십삼 절 보시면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실망을 드러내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목이 곧다는 말은 아주 고집이 세다는 말이죠. 마음을 잘 바꾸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살아계심과 백성을 사랑하시는 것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틈만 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이 곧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낙심을 하셨는지 이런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이 백성 다 없애시고 다시 시작하시겠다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지금 절망 가운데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에게 주고 있는 한 가지 교육, 교훈, 그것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다리고 인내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마음이 너무 성급했습니다. 사십 일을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어, 물론 사십 일이라는 이 기간이 짧은 기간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왜 사십 일을 이렇게 끄, 오래 끄셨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다 말씀하셨고 또 어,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아까 위에서 보시면 이미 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뭐 하나님께서 돌판 두 개 쓰시는데 사십 일 걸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금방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모세를 부르셔서 한나절에 만드셔서 바로 내려보내셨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사십 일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데리고 그 산에 계셨기 때문에 백성이 기다리다가 지쳐서 이런 문제가 터지게 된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것은 이것입니다. 백성들은, 특별히 하나님 백성들은 인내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금식하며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릴 줄 아는 마음, 저는 그 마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십 일 동안 기도하시고 그 마지막이 되었을 때 마귀에게 심, 에, 시험을 받으시고 그리고 천사가 와서 예수님을 돌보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기다리는 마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오래 기다리지 못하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급한 마음에 오래 기다리지 못하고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한 폐렴으로 인하여서 이런 고난이, 고난의 시간이 짧게 끝날 줄 알았는데 지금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길어져도 우리들은 좀 인내하며 기다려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시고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가지시고 말씀하셨을 때 이 말씀을 받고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옵니다. 내려오다가 모세의 두 눈에 보여진 것이 있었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이런 걸 봤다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손에 있었느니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면서 본 것, 하나님께서 거기서 산에 불을 붙이셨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이것을 보라고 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두 돌판을 자기 손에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증거를 가지고 내려온 것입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을 받고 자기의 두 돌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눈에 또 하나 보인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을 보십시오. 내가 본즉. 모세는 하나님도 봤고 두 돌판도 봤습니다. 근데 또 하나 이 세상에 있는 자기의 백성을 봅니다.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모세가 산에서 내려왔을 때 그의 눈에 보여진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송아지를 부어서 만들고 그 송아지를 섬기고 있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다릅니까? 모세가 본 모습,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시고 사랑하셔서 약속의 두 돌판을 만들어서 그의 손에 쥐어서 내어 보여주시는데 사십 일을 참지 못하고 그 밑에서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 백성들을 본 모세, 얼마나 절망했을까요?
그래서 십칠 절에 보시면 모세가 참지 못하고 두 돌판을 던져버립니다. 자, 십칠 절 보십시오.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던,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도다. 여러분, 이 모세에게 이 돌판의 가치는 상상할 수 없는 가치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쓰셔서 이 두 돌판을 자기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셨는 것을 보셨고 그 자기에게 주신 목적도 알고 있고 하나님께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 두 돌판을 자기에게 주셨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근데 이 돌판을 던질 정도로 분노하고 화가 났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요? 이것은 모세는 하나님을 봤습니다. 하나님을 목전에서 뵀습니다. 그분이 얼마나 위엄이 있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뛰어나신 분인지 이 모세는 하나님을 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보고 내려온 사람이 백성들이 자기들이 스스로 선택한 하나님이라고 보여준 송아지, 하나님을 본 사람이 이 송아지를 봤을 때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다 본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만든 송아지를 가지고 하나님이라고 그 앞에 절하고 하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고 분노했겠습니까? 그래서 이 돌판을 던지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직접 만난 사람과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여기서 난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냥 영광만 잠깐 봤습니다. 근데 직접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교훈을 받고 그 하나님과 사십 일 보낸 이 모세는 우상을 섬기는 걸 볼 때 화가 나고 분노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것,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면 우리들도 언제든지 하나님을, 세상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추앙하고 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예수님께서 왜 제물이 되시고 그의 피를 흘리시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돌아가셨는지에 대해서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위해서 제물이 스스로 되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직접 뵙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다고 히브리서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직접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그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이 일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좀 더 힘을 내시고 좀 더 열심을 내시고 좀 더 마음을 하나님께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상 숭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 모세가 분노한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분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하나님을 직접 봤기 때문에 이 사람들 앞에 이렇게 분노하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어, 이, 이렇게 이 일단락이 끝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다시 산으로 부르십니다. 그래서 사십 일 동안 다시 그곳에 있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돌판을 다시 주십니다. 이 말씀을 십팔 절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시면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니라. 돌판이 사라졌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돌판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모세를 부르십니다. 사십 야 사십 주야를 그곳에 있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그에게 언약의 두 돌판 십계명을 쓰셔서 다시 주십니다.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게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백성 간의 언약을 맺은 이 언약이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록 그들이 범죄하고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돌판을 만들어서 백성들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인생을 어떻게 살까 늘 염려하고 걱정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크게 염려할 거 없습니다. 크게 염려할 거 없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의 두 돌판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주신 이 언약, 너희가, 너희가 내 말대로 살면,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내가 너희를 번성케 하겠고 내가 너희에게 인애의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이 언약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십시오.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루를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를 더 좋은 것으로 우리를 번성케 하시고 인애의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믿으시고 하루를 주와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이 언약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십 일 동안 모세를 하나님의 산에 올라오게 하셔서 그에게 언약의 두 돌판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부르셔서 그에게 두 번째 언약의 돌판을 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디에 마음이 있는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우리의 능력이 부족하고 우리의 환경이 어렵지만 우리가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지내기로 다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그렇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번성의 복을 주시고 인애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부요케 하시고 우리에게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주님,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말씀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